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천남수의 천심민심 시작하겠습니다. 지방선거가 사십칠 일 앞두고 오늘은 원주시장 선거를 짚어보겠습니다. 원주는 강원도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강원도 중심, 중부권의 여론의 중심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원주시장은 더불어민주당의 세 명, 국민의힘이 다섯 명 등 모두 여덟 명이 각 정당별로 치열한 예선을 치르고 있습니다. 삼선 연임 제한으로 원창묵 전 시장이 출마를 하지 않아서 이 바로 무주공산이 된 원주시장 선거는 도내 어느 곳보다 뜨거운 선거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원주는 두 명의 지역구 국회의원 모두 더불어민주당 소속일 정도로 강원도에서는 민주당 지지세가 비교적 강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의 원창묵 시장도 삼선을 내리했고요. 그런데 지난 대선에서는 윤석열 지지 후보, 지지가 더 높았습니다. 이런 원주 표심의 변화가 이번 지방선거에 어떻게 작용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원주시장 선거의 현 판세를 짚어보고 과연 유월 일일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도 함께 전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천심민심은 원주 시민 유권자 오백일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국 지표조사 엠비에스라고 하죠. 강원도민일보는 지난 대선에서 가장 정확한 예측으로 명성을 얻은 전국 지표조사 참여 여론조사 기관인 캐이스탯 리서치에 의뢰해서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원주시 유권자 오백일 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통신사가 제공하는 가상전화번호를 이용해서 조사했고요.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응답률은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춘천시장과 마찬가지로 원주시장 판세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번 지방선거에 대한 원주 유권자의 인식부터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가 지난 대선을 통해서 여야 간의 정권이 바뀌고 특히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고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서 이 지방선거가 치러지기 때문에 원주시장 선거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대선 이후에 민심 향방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짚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번 지방선거에 대해 새 정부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 국민의 힘에 투표할 것인가 아니면 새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을 투표할 것인가를 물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새 정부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국민의힘에 투표해야 한다는 응답이 다소 많았는데요. 사십구 점 일 퍼센트가 이렇게 응답을 했고 사십 점 사 퍼센트는 그 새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을 투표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조사는 지난번 어제 춘천 시민 대상 여론조사도 이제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 차이가 굉장히 컸는데 원주는 비교적 차이가 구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차이로 현 정부에 힘을 실어주자 하는 의견이 많았던 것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어, 이후에도 춘천 시민 여론조사를 제가 어, 비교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춘천 시민 여론조사 개요도 아, 잠깐 언급을 해야 되겠는데요. 춘천 시민 여론조사는 지난 십일 일 하루 동안 오백십이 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조사를 실시했고요. 역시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방선거라고는 하지만 역시 정당 지지도도 판세 분석의 중요한 지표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정당 지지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구 퍼센트였고요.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정의당이 육 점 오 퍼센트, 국민의당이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 두 당의 격차가 약 한 육, 육, 칠 퍼센트 정도 격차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정도 차이는 지난번 조사했던 춘천시장 조사보다는 그 간격이 매우 좁혀져 있는 양상을 보이겠습니다. 역시 민주당 강세 지역에 이라는 원주시의 면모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물론 지난 대선에서는 원주시에서 그 윤석열 후보가 더 앞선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원주시장 진보진영, 어, 이건 어떻게 응답을 했는지 진보진영 후보만 대상으로 했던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그 원주시장에 출마한 진보진영 후보는 세 명입니다. 구자열 전 도의원, 아, 구자열 후보는 그 강원도지사 비서실장도 역임을 한 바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최혁진 그 전 청와대 경제수석실의 비서관으로 일했던 최혁진 후보, 그 다음에 신재섭 그 의원이 이렇게 출마를 했습니다. 그 시, 특히 신재섭 의원은 몇몇의 의원들과 함께 단일화에 이루어서 여러 명이 처음엔 출마했습니다만 진보진영 후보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는 세 명이 지금 내부 당내 경선을 지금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번 조사 결과 구자열 전 도의원, 구자열 후보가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은 높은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최혁진 전 비서관, 그러니까 최혁진 예비 후보가 이십 점 사 퍼센트, 신재섭, 단일화에 성공했던 신재섭 그 후보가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격차를 봤을 때 약 두 배가량이 구자열 후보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도 구자열 후보는 계속 지역에서 그 도의원도 여러 차례 하고 그러면서 지역 기반이 좀 비교적 탄탄한 그 영향이 이번 조사 결과에 반영되지 않았나 보여지고요. 최혁진 후보 역시 그 청와대에서 그 나름대로 비서관 활동을 하면서의 그 명망성이 어느 정도 지지 기반을 이십 퍼센트까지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신재섭 후보도 몇몇 의원들과 단일화에 성공함으로써 십삼 점 사 퍼센트에, 물론 맨 삼 위에 아직 머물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저력 있는 지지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보수진영 후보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수진영 후보는 모두 다섯 명의 후보 중 원강수 전 강원도 의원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고, 이강우 전 국회의원이 바로 이어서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두 사람의 간격은 오차 범위 내에 접전 양상. 따라서 보수 후보 진영에서는 두 후보 간의 가축전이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어서 전병선 후보가 십삼 점 칠 퍼센트, 박현식 후보가 오 퍼센트, 박동수 후보가 삼 점 사 퍼센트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보수와 진보를 다 합쳐서 원주시장에 출마해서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여덟 명 전체를 놓고 누가 차기 원주시장으로 적합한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구자열 전 도의원, 구자열 후보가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앞선 것으로 나타났고, 원강수 후보와 이강우 후보, 국민의 후보죠. 후보가 십육 점 사 퍼센트, 십오 점 구 퍼센트로 별 차이 없이 바짝 쫓아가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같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최혁진 후보는 역시 십오 점 삼 퍼센트로 만만치 않은 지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사강 구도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은 최혁진, 구자열의 단일, 저 경선 결과 누가 승, 승자와 원강수, 이강우 후보의 승자 간의 대결이 가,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 보여지고, 이어서 전병선, 신재섭, 박현식, 박동수 후보도 계속 추격하고 있다, 이런 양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들 후보들에 대해서 각 정당 지지자별로 이들 후보는 어떻게 어떤 지지 경향을 보고 있는, 보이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당 지지도별 조사라고 하는 것은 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만 놓고 그 이들 후보에 대한 지지도를 이제 분석을 해봤는데, 그 당내의 어떤 그 경선을 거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내의 지지 기반이 얼만큼 있는가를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사를 했더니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자의 경우에 현재 구자열 후보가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고, 최혁준 후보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신재섭 후보가 구 점 육 퍼센트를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만 이제 응답한 사람에 대해서만 나온 것이고, 도-, 동시에 국민의힘 지지자는 또 어떻게 나타나느냐 이렇게 보니까 원강수 후보가 이십구 점 이십구 퍼센트, 이강호 전 국회의원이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역시 양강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인데도 불구하고 구자열 후보에 대한 지지가 국민의힘 지지자층에서도 십이 점 칠 퍼센트나 나타났다 있다. 이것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전체 여덟 명에 대한 지지도에서도 구자열 후보가 선두를 이루고 있는 상당히 중요한 요인으로, 원인으로 이렇게 짚어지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원주시 유권자만을 대상으로 실시한 강원도지사에 대한 민심을 보시겠습니다. 강원도지사 선거가 일정하게 강원도 전체 지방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짚어보는 것이 의미가 있고요. 특히 강원도 전체 유권자가 백삼십삼만여 명인데 이 중에 원주시 유권자는 약 삼십만 명에 가깝습니다. 강원도 유권자의 약 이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원주시 유권자의 선택이 강원도지사 전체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대목입니다. 원주와 함께 강원도 빅쓰리 지역인 춘천과 강릉 유권자 합치면 전체 유권자의 오십사 퍼센트 달할 정도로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들 지역의 표심이 강원도지사 판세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김전, 김진태 전 의원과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가 당내 경선에 나서고 있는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은 원창묵 전 원주시장이 도지사 출마를 접어서 현재 공천 신청자가 한 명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출마가 예상되는 전략공천이 고려되고 있는 이광재 의원과의 가상 대결을 붙여봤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원주 유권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지 물어봤습니다. 이랬더니 원주의 경우에는 이광재 후보를 찍겠다를 응답한 유권자가 사십구 점 삼 퍼센트, 김진태 후보를 찍겠다가 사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두 사람의 격차는 약 육 점 삼 퍼센트 포인트 격차. 물론 오차 범위 내긴 합니다만 이광재 후보가 다소 앞서는 것으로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이런데 그 춘천을 비교해보면 춘천에서는 기-, 김진태 후보가 이광재 후보와 접전 뭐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다소 앞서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나타났단 말이죠. 이런 걸 봤을 때 역시 원주가 텃밭인 이광재 후보로서는 김진태 후보를 좀 다소 앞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광재 후보와 황상무 후보 간의 가상대결 구도를 보시겠습니다. 조금 더 간격이 벌어집니다. 어, 오십이, 원주의 경우, 원주 유권자의 경우 이광재 후보를 찍겠다는 응답이 오십이 퍼센트, 절반이 좀 넘어섰죠. 그리고 황상무 후보를 찍겠다는 응답은 삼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오차 범위 내에 벗어난 차이로 어, 앞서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원주보다는 간격이 더 벌어집니다. 원주는, 아, 죄송합니다. 원주가 아니라 춘천. 춘천은 사십육 점 삼 대 삼십구 점 육. 그러니까 원주에서도 격차가 벌어지고, 이것이 바로 이광재 후보의 주요 기-, 지지 기반인 원주에서는 그 황상무 후보보다는 앞서는 것으로. 사실 황상무 후보는 가-, 어, 평창 출신이긴 합니다만 주로 학교를 춘천에서 다니기 때문에 춘천이 주요 지지 기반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지사 후보의 가상 대결 구도로 봤을 때는 이광재 후보가 그래도 비교적 그 원주 지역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황상무 후보나 김진태 후보는 원주 공략이 이 도지사 선거 승리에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됐다, 이렇게 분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이, 십일일과 십이일 실시된 강원도민일보 원주시장 선거에 대한 여론조사를 분석해봤습니다. 천남수의 천심민심은 다음 시간에는 강릉시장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 천심민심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뵙겠습니다.
더 많은 도내 뉴스와 정보를 얻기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